성경 백팔십이 페이지, 백팔십삼 페이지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요. 십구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사실 오늘 타이틀 쓴 거, 또 이 말씀만으로 사실은 오늘 이것만 붙잡고도 우리는 모든 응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어, 오늘이 뭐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 성금요일, 영어로는 Good Friday라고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을 또 기념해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세상에 보면 또 다른 나라에 보면 실제로 이날에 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행했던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 실제로 매달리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진짜 못을 박아가지고 십자가에 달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좋아하실까요? 기뻐하실까요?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아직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쫓아간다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어, 짧은 시간 제가 오늘 길게 설교는 하지 않고요. 오늘 좀 찬양하고 기도하는 게 좀 중점을 둬서 나중에 할 건데, 우리 오늘 짧지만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일곱 마디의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하거든요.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일곱 마디의 말씀을 잠깐 살펴보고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결론 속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그 결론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는 순간인데 그 순간에 뭘 하고 있습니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무지 속에서 악행을 행하고 죄를 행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 우리를 위한 그 중보자로 지금 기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예수님을 통해서, 통해서만 우리는 참된 용서함을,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축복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또 나옵니다.
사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뭐라고 말씀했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예수님 우편에 있던 강도에게 한 말이죠. 그 강도가 지금 예수님께 말한 것입니다. 당신의 나라에서 나를 기념해, 기억해 주옵소서 이렇게 말했을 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원 사역을 하시는 것이 사실은 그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순간까지도 어떻게 해요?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시는 그 사역을 끝까지 하신 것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강도가 당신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나라, 그 영적인 나라의 메시아 그리스도로서 당신이 오셨다는 것을 이가 믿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때 그 강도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과 천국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코로나를 걸려서 중환자실에 입원하셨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 거의 죽게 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혼수 상태였고, 그래서 아 죽을 수도 있는 상태까지 이르렀던 목사님 지금은 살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데요. 그 목사님 뭐라고 간증하셨냐면, 자기가 분명히 의사들, 간호사들이 말하고 다니는 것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소리는 들리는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자기는 어떻게 해요? 혼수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경험하면서 아, 내가 중환자실 또 혼수 상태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 영이 살아서 듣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그분이 그렇게 고백한 것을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현장에 있든지 그, 그 분이 환자라도 중환자실에 있더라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보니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세 번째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사도 요한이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사도 요한에게 맡기셨습니다. 근데 이상하죠? 예수님이 동생이 있었습니다. 남동생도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야고보죠. 나중에 사도 위치 정도 오르는 야고보가 있는데, 동생들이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에게 그 어머니를 맡긴 것이 아니라 자기의 제자 사도 요한에게 맡겼습니다. 그것은 이 사도 요한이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믿고 그 자리에 서 있던, 실제로 믿던 고백한 제자에게 그 육신의 어머니를 맡기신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뭐 많은 사람들은 효행, 효를 효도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 부분이 맞을 수도 있지만 저는 다르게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제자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영혼을 맡기고 중요한 사람을 맡기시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혼을 맡기는 그 제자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하나님께 버리심을 받은 것입니다. 왜냐? 죄의 결과로 저주와 재앙을 받고 결국 버림을 받아야 되는 것이 그 죄의 결과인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그 자리에 서서 우리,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버림을 당하신 것까지 다 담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는, 예수 안에 있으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받는 것이고 모든 축복을 우리가 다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의 결과로 오는 모든 저주와 재앙을 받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외면당하고 하나님께 버리심을 당하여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버림받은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찾은 바 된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현장을 살리는 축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다섯 번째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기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아시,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목마른 이유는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채찍과 가시관을 쓰시고요, 십자가에 못을 박히면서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목마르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서 그 피를 흘려주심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진홍같이 붉은 죄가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통하여서 흰 눈같이 양, 양털같이 깨끗해진 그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나음을 그리스도께서 채찍의 맞음을 통하여서 그가 징계를 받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영원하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을 항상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다 끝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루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양과 소와 염소와 비둘기를 갖고 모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 죄 사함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승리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본 문제는 이 죄의, 죄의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사단의 문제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영원히 완전히 단번에 해결받고 다 용서를 받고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영원성, 구원의 완성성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앞에서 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느니라. 예수님께서 실제로 사실적으로 죽으셨습니다. 이 죽음은 어떤 죽음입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죄 결과, 죄의 삯은 죽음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삯, 죄의 결과를 모두 담당하셔서 우리 대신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로 사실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사실적인 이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구속사역을 완성하신, 이루신 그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구원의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속에서 이제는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광의 주님을 나타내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할 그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오늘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눈물을 흘립니다. 물론 예수님이 고난당한 것이 또 눈물이 날 수도 있고 우리가 슬퍼할 부분도 있겠죠. 근데 우리는 그것보다 먼저 근본 문제의 비참함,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하나님 떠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비참한 것인지, 사단의 종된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먼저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 문제를 우리가 바로 알고 그 비참함을 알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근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신 오늘은 어떤 날입니까? 우리는 최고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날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리스도 십자가 때문에 감격과 찬송과 기쁨이 넘치는 그날이 오늘 바로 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만을 붙잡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이 축복을 우리 함께 누려야 되겠습니다. 먼저 같이 우리 찬양 인도자가 나올 때까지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이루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우리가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정말 그리스도가 이루신 이 속죄 사역과 구원 사역의 축복을 완전히 이룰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잠깐 사회자 인도자가 나올 때까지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